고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 11주기를 맞아 노 전 대통령이 마지막 가는 길에 찾았던 김해 봉화산 정토원에서 추모 법회가 봉행됐습니다. 참석자들은 항상 국민 곁에 머물고자 했고 불교에 대해 각별한 애정을 보였던 노 전 대통령의 생전 모습을 떠올렸습니다. 부산 BBS 박영록 기자가 보도합니다.
노무현 대통령의 영정과 위패가 모셔져 있는 봉화산 정토원 수광전입니다. 노 대통령의 서거 11주기를 맞아 아침 일찍부터 추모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올해 추모법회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대중들이 모이는 것을 자제했습니다. 자발적으로 모인 추모객들을 중심으로 간소하면서도 정중하게 노 대통령을 추모했습니다. 노 대통령과 호영호재하며 지냈던 정토원 선진규 원장은 어린 시절 남달랐던 그를 추억했습니다.
아, 참 평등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. 특별하다. 이렇게 생각. 그런데 그분이 자라가지고 변호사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여기 내려오고 또 마지막에 정치적인 탄압을 받아서 여기서 세상 떠나고 굉장히 이 산하고는 인연이 있다 봅니다. 과거 전생에. 그분이 그랬거든요. 저 봉화산은 내 운명과 같은 산이다 했습니다.
해마다 추모법회에 동참하고 있는 송영길 국회의원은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들의 곁에 머물고자 했던 노 대통령을 추모했습니다.
돌아가시면서까지 현충원의 그 격식 있는 곳에 갇혀있지 않고 마치 호미든 부처님 상을 우리 선준기 원장님이 밖에 세웠던 그런 정신으로 이 백성들 가운데 더구나 이 봉하마을 이 경남 김해 주민과 함께 있으면서 이곳이 살아있는 역사의 현장이 되고 냉전적 지역주의 벽을 무너뜨리는 민주주의 학교, 깨어있는 시민들을 다시 한번 정말 교육시키고 깨닫게 만드는 역사의 교육 현장이 되고 있습니다.
정토원은 노 대통령의 49재를 지낸 곳으로 불교와 특별한 인연을 맺은 노 대통령의 추모법회를 해마다 이어오고 있습니다.